출발했습니다. 자, 여러 선수 여러분의 자유 마샬이 필요합니다. 17.5톤은 마샬들이 필요합니다. 자, 선수 1, 2, 3, 4위, 1, 2, 3, 4위 피어납니다. 자, 선수는 김정훈 2위, 윤준호, 3위 육상진, 1, 2, 3위, 1, 2, 3위는 1초 차이가 안 납니다. 0.5초 차. 자, 선수와 2위가 점점 경쟁이 붙고 있습니다. 선수와 2위는 0.3초 차. 자, 아직도 선수는 김정훈, 2위는 윤준호, 1, 2, 3위 볼만합니다. 1, 2, 3, 0.6초 차. 자, 현재 시간 2분 경과, 현재 시간 2분 경과했습니다. 앞으로 3분 3분이 남아있습니다. 아직도 선수 1, 2 차이는 0.3초 차, 0.3초 차, 1초 차이가 안 납니다. 자, 선수 1, 2 차량에게 양보 부탁드립니다. 선수 1, 2 차량에게 양보 부탁드립니다. 자, 선수 1, 2, 4번 차량입니다. 양보 부탁드립니다. 뒤쪽 차량. 자, 1, 2, 3, 4위 모두 0.3초, 0.4초 차. 자, 현재 시간 3분 경과.
자, 현재 시간 3분 30초 경과. 앞으로 1분 30초. 현재 나와서 벽수로 입장했습니다. 선두 김정훈, 2위 육상진, 3위 윤주호, 4위 백승민.
정훈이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
자, 앞으로 1분입니다. 앞으로 1분. 자, 앞으로 30초. 약 2랩입니다. 약 2랩. 자, 앞으로 10초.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마지막까지 돌려주십시오. 자, 윤주호 경기 끝났습니다. 백승민 경기 끝났습니다. 이재덕 경기 끝났습니다. 민경준 경기 끝났습니다. 김진우, 최충혁 경기 끝났습니다. 육상진 경기 끝났습니다. 이장우 경기 끝났습니다.